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네, 드디어 또 니케 업데이트 소식이 떴습니다. 십이월 칠일 목요일 업데이트 사전 공지인데요. 네, 한정캐 소식이 왔고요. 자, 내용 한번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열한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점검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길어요. 여기서 이제 보고 갈 거라면요, 바로 토브가 바로 픽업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바로 픽업에 들어와요. 토브. 그래서 여기서 꼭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은 느낌도 좀 드는데 일단 뒤에서 보도록 합시다. 자, 가장 먼저 루드밀라 윈터 오너, 굉장히 이쁜 여왕님이 한정캐로 출시를 합니다. 기간 한정 모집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근데 대략적으로 나온 게 적의 코어를 공격할 때 강력한 피해를 줄 수 있고 탄환 충전과 빠른 재장전으로 인해 더 많은 탄환을 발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근데 주목해야 될 게 머신 건이에요. 십이월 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약 삼 주간 픽업을 진행을 합니다. 확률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니케랑 똑같이 이 퍼센트고요. 한정캐라서 이번에 못 보면은 못 뽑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미카입니다. 스노우버드인데 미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쁘게 생겼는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원형이라 하고요. 아군의 해로운 효과를 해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첩 가능한 이런 효과를 통해 아군의 공격 능력과 방어 능력 모두 상승을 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친구는 에스엠지고요. 지원형입니다. 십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픽업이 진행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확률도 똑같습니다. 지금 현재 미카랑 루드밀라 사실 유출로 어느 정도 스킬 나오긴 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제가 직접적으로 보지 못하겠지만 수치가 좀 괴랄해가지고 그 수치가 까여서 나올지 아니면 스킬 자체가 그 유출과 같을지 좀 의문점이긴 합니다만은 만약에 그대로 나온다면은 좀 사기적인 니케일 거라고 예상은 됩니다. 이 두 캐릭터 같은 경우는 화요일 혹은 수요일날 스킬 나올 텐데 스킬은 또 그때 보도록 합시다. 네, 그 뒤로 보겠습니다. 네, 개발자 노트에서 올라왔던 기간 한정 니케 제모집 복각입니다. 루피 윈터 쇼퍼와 앤 미라클 페어리가 복각을 한다 하고요. 이 두 캐릭터가 성능이 참 좀 그런데 아쉽게도 성능이 다시 상향되거나 그러는 건 없네요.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스킨 블랑 백묘입니다. 보실 분들은 보셨을 거라고 봅니다. 네, 블랑도 스킨 나와요. 누아르가 이번에 십일월달 스킨이었잖아요. 네, 한 세트라서 이번에 한정 코스튬 블랑 패스 스킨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네, 신규 이벤트 이건데요. 아, 일러스트 진짜 예쁘네요. 뒤에 블랑하고 누아르도 있고, 어, <laughs> 둘이 진짜 성형했나? <laughs> 엄청 바뀐 것 같습니다. 주제는 온천이라고 해요. 네, 쭉 이벤트 내용이고요. 챌린지 오픈된다고 하고요. 겨울 이벤트 애니메이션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풀더빙입니다. 풀더빙이고 애니메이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니게임인데 미니게임 같은 경우도 뭔가 스토리적인 부분이 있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십사일 로그인 이벤트와 풀버스트 데이 주말 한정 또 한다고 합니다. 또 아카이브에 이거 추가된다고 하고요. 나머지는 딱히 크게 없는데 솔로 레이드 같은 경우가 이제 십이월 팔일날 이벤트 열리자마자 그 다음 날에 또 열린다고 합니다. 어, 이번 솔로 레이드 같은 경우는 토커티브라고 해요. 상당히 좀 빡세 보이는데 한번 봅시다. 그리고 협동작전도 열린다고 하고요. 유니언 레이드 같은 경우도 이십이일부터 열린다고 합니다. 이건 좀 많이 남았네요. 나머지 상품 같은 경우는 패스 그리고 패키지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딱히 없이 이 정도인데요.
이번 업데이트는 진짜 이제 크리스마스 한정 캐릭터 나온다, 이 정도가 끝인 것 같은데, 이번 크리스마스 한정 같은 경우도 풀 더빙에다가 애니메이션까지 끼웠다고 하니까 스토리적인 부분도 기대를 좀 해봄직할 것 같습니다. 뭐든 간에 일단 한정캐가 또 나왔다는 거고, 이 한정캐 둘이가 과연 성능이 어떨지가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참고로 이 두 명 말고도 또 좀 정보가 몇 개 나온 상태인데, 아, 지금 상당히 좀 무서운 상태거든요. 그 다음 픽업이 뭐가 될지, 이 한정 끝나고 내년부터 어떤 픽업이 기다릴지 지금 진짜 좀 많이 뭔가 뭔가 많이 있어요. 직접적으로 말을 못하겠는데 이게 진짜 가려운 거 긁어드리지 못하겠지만, 이 한정캐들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따라서 또 가져간대 마네 이런 얘기 나올 텐데, 웬만하면 또 한정캐는 무조건 챙겨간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 뒤에 뭐가 나올 것 같다라고 말하다 보니까 참, 아, 항상 말하지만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제는 진짜 챙겨가라 마라 이걸 떠나서 그냥 비티캐라 이렇게밖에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통상캐들도 이제 웬만하면 성능캐 나와가지고 뽐내 마네 이러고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한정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거 기다리는 거 생각하면은 뭐 통상캐들은 진짜 다 넘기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여간 지금 미카와 루드빌라 내일이나 내일 모레 스킬 나오면 또 그때 한번 스킬 보면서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